자, 22번 문제 봅니다. 22번 문제 보시면 첫 번째 뭐가 나왔죠? 바로 구간이 갈라진 함수예요. 그리고 미정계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주인공이 아니고 다음 설정을 위한 배경이다. 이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fx가 정리를 해보니 마이너스 3x의 제곱, x가 1보다 작고요. 현재 여기는 2의 x-3, 여기는 x가 1보다 같거나 크다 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간이 갈라진 함수인데 뭔가 느낌이 좀 찜찜하죠. 왜냐면 1을 넣었더니 여기는 마이너스 3이 나왔어. 마이너스 3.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야. 그 다음에 여기다 1 넣어주니까 마이너스 2가 되면서 앞에 있는 2랑 곱하면 마이너스 4. 아, 그러면 현재 그래프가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기울기가 2짜리 직선이구나. 설명이 됩니다. 현재 이 그래프의 이름은 y는 fx. 아, 불연속 함수네. 이거 왜 줬지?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색칠까지 해주고요. 자, 그런데 현재 두 번째 질문은 gx가 있어. gx가 뭔데? 했더니 바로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야. 하지만 좀 비교적 쉬운 건 이 안쪽에 있는 식을 봤더니 x라는 변수가 없더라라는 건 상당히 고무적이에요. 그 다음에 이 정적 표현된 함수의 가장 큰 주체가 바로 함수 gx구나. 그러면 이제 이 다음에 뭐가 나올 거야? 함수 상태를 확인해 줘야 한다. 함수 상태 확인. 그래서 상대방이 값을 주면 연산할 거야. 즉 값을 준다는 건 x값 주면 연산하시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상대방이 원하는 게 그래프야 하면 그래프를 그리시면 되는 거야. 자, 그런데 문제에서 y equal t 그리고 y는 gx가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예요. 그거를 ht라고 하자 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이 과정은 그래프를 그려서 ht값 가져와 이 되는 거예요. 어? 결국 이 문제는 뭐야? 목표는 y는 gx의 그래프를 그려라 라고 설명해 주는 겁니다. 아, 그러면 y는 gx의 그래프를 그리라고 하는구나. 그래프 그리기를 원하는구나. 이 되는 거야. 됐죠? 그러면 gx의 그래프를 그리려면 뭐가 필요해요? 바로 함수의 증가, 감소를 파헤쳐야 돼요. 그래서 이것을 살짝 미분을 해봤어요. 먼저 설명할 수 있는 건 첫 번째, g0은 얼마다? 0이란 걸 알았고요. g'(x는 뭐지? 라고 했더니 미분하고 집어넣으면 여기가 바로 x-1 곱하기 fx야 라고 설명할 수 있죠. 그러면 요걸 다시 한번 쪼개준다면 fx 여기 있으니까 곱해줘. 그러면 마이너스 3x의 제곱에 가로 열고서 x-1이야. X가 1보다 작다면 이게 되는 거고요. X가 1보다 같거나 클 때는 밑에 있는 2x-3하고 곱해줘. 그러면 2의 x-1, x-3이야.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럼 g'(x에 대한 그래프를 보는데 현재 이 그래프는 첫 번째는 0하고 1이니까 여기다 1 잡아주면 현재 나는 여기서 접할 거고 여기서도 지나갈 거야. 근데 3차 함수인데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니까 그래프는 이렇게 될 거야 정도까지 설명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나는 뭔데 하면은 1하고 3이 나와요. 그러면 현재 이 그래프는 뭐다? 이렇게 흘러갈 거야 라고 설명해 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0에서는 0 나왔지만 중요한 그 앞뒤의 부호가 플러스요. 증가, 정지, 증가. 아, 여기는 증가, 정지, 감소. 다시 말하면 극대. 마이너스 0 플러스가 여기선 극소. 이게 되는 거죠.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잖아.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침착하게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단계별로 한 줄 한 줄 정리하고 내려가고 정리하고 내려가는 겁니다. 그러면 현재 상대방이 말하는 걸 그대로 표현해 보면 여기가 0이고 1이고 3일 거야. 이게 되는 거죠. 근데 이 그래프의 개형은 알았지만 어디서 출발해? 예, 바로 그래서 여기서 주는 거죠. 나 G0은 0이야. 그러면 0까지 뭐 했다고? 증가했어요. 쓱, 스톱. 0에서 1까지 뭐 했어요? 증가했어요. 즉, 이렇게. 그리고 1에서 극대값 찍고 3까지는 계속 내려올 거야. 이건 하나의 꼴이에요. 꼴. 그러니까 완벽한 건 아니야. 극소값이 여긴지 여긴지 아주 모르잖아. 그래서 꼴을 하나 만들어 봤어요. 이런 식으로. 됐습니까? 자, 그러면 현재 여기를 우리가 뭐라고 하자? A라고 하자. 여기를 B라고 하자. 이렇게 기본 꼴을 잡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현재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뭘까? 이제 y equal t가 올 거야. 만약에 y equal t가 오는데 이런 케이스가 나오면 교점의 개수 몇 개? 하나. 이때는 몇 개 만나니? 두 개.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는 하나, 여기는 두 개. 그 사이는 어디를 지나가도 나는 세 번을 만날 거다. 이게 되는 거고요. 여기서 어떻게 되니? 그러면 여기서는 두 번 만날 거다. 얘보다 올라가면 어떠니? 그때는 한 번 만날 거다. 이렇게 설명해 줄 수 있는 거야. 그래서 HT라는 걸 한번 살짝 정리해 보면 여기가 기본적으로 B, 여기가 누구야? 그러면 A 잡아준다면 B보다 작으면 그때는 무조건 하나. 근데 B일 때는 몇 개? 두 개 이렇게 되는 거야. 그 사이에서는 몇 개? 세 개 이렇게. 그 다음 다시 몇 개? 두 개. 그 다음에 여기가 하나 이렇게 되는 거죠. 얘가 바로 y equal HT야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상황인 거 알았지? 이제 무슨 값? A, B 값을 찾아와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첫 번째 G1이란 뭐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x 대신에 1을 넣어주니까 0부터 1까지 현재 여기는 t-1 곱하기 ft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ft인데 여기에 1보다 같거나 작잖아. 그러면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마이너스 3x의 제곱이잖아. 아, 여기 마이너스 3t 제곱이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0하고 1 사이니까. 그러면 요거를 한번 살짝 그림 그려보니까 여기는 0이고 여기는 1이란 말이야. 그러면 요 함수는 뭐야? 3차 함수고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네 라고 설명하는 이 부분의 정적분값 내놔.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정적분을 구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전개 후에 계산하는다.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는 뭐예요? 여기를 넓이를 구해버리면 되죠. 앞에서 눈을 감겼지만 넓이 구하시면 돼요. 이게 몇 차 함수야? 3차 함수. 그럼 3 곱하기 4. 그리고 두 x값, 현재 경계선 값의 차이, 그것의 4승. 3차 함수 4승. 이렇게 외우시면 편해요. 그리고 여기는 절대값 a다. 그러면 마이너스 3t 3승이니까 마이너스 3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3, 3은 서로 지워지니까 여기는 바로 4분의 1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값은 4분의 1 이렇게 간결하게 풀어줍시다. 아, 그럼 여기가 a라는 값이 4분의 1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 b를 구해보자고요. B는 G3이야. 그럼 0부터 3까지 t-1 곱하기 ft dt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0부터 3까지인데 생각해보니까 0부터 1까지의 식과 1부터 3까지의 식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ft를 적자고. 그리고 플러스 1부터 3까지는 t-1 곱하기 2차 함수니까 또 하나의 1차 함수 들어와서 2에 t-3이 붙을 거예요. 자, 그럼 여기다 앞에다가 살짝 같이 합쳐버리면 2에 t-1, t-3을 적분해줘. 이렇게 되는 거죠. 참고로 앞에 있는 이 부분은 방금 전에 구했으니까 여기는 4분의 1이다. 이렇게 구하시면 더 빠르고요. 여기는 어떻습니까? 라고 하면 방금 전에 했던 방정식하고 똑같아요. 넓이 구하는 거 똑같이 계산하시면 돼요. 이 값 가져와. 이게 되는 거예요. 다만 우리는 지금 넓이 구하는 게 아니고 정적분이니까 요 면적을 구한 다음에 부호만 바꿔주면 되겠죠. 예. 그래서 정리해보면 현재 여기는 2차 함수, 그 다음에 적분하면 3차, 두 값의 차이, 그것의 3승. 그 다음에 절대값 해주면 절대값 2야 이게 되는 거예요. 넓이가. 그런데 부호를 보니까 음수네. 그러면 앞에다 마이너스를 취해주면 되죠. 그러면 현재 이것은 싹싹 지워지고 여기는 마이너스 3분의 2의 3승이니까 여기는 바로 8이구나. 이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3분의 8이다. 이 b라는 값은 마이너스 3분의 8이었어 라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마이너스 3분의 8. 그래서 정적분 연산하는 것도 좋지만 꼭 이 넓이 구하는 식을 반드시 익혀두시면 좋겠습니다. 알았죠? 요 과정 필수 과정이고 개념적 사고부터 선생님이 킬러 and 준킬러나 모의고사 때도 여러 번 강조했던 내용이니까 절대로 이거 정도는 난 안 해도 괜찮지 않을까? 아, 그 생각 버리시고 무조건 따라서 공부하는 습관을 길러주세요. 자, 그래서 우리가 HT까지 이제 싹 구했어요. 그러면 상대방이 이제 HT가 뭐라고 했냐 했더니 세 번째, limit 현재 t가 a 플러스일 때, a 플러스일 때 ht하고 limit t가 a 마이너스일 때 ht, 요 값의 차이가 2가 나오도록 하는 현재 a 값들의 합, 절대값 a 값들의 합을 s라고 하자. 자, 요때 절대값 a의 합, 요거를 s라고 해줘. 이게 되는 거야. 자, 근데 이게 뭐죠? 만약에 우리가 다시 한번 봤지만 이 그래프지만 얘가 연속이잖아? 그럼 연속이면은 우극한하고 좌극한이 어때요? 연속이면 똑같다. 그러면 이거 빼는 순간 0밖에 안 나오죠. 다시 말하면 이것은 뭐다? 불연속이다. 그쵸? 극한값 없다. 찾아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1차적으로 극한값 없는 경우가 어디야? 여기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문제가 좀 쉽게 줬어요. 뭐를? 우극한과 좌극한의 차이의 절대값이에요. 선생님이 좀 더 문제를 바꾼다면 여기서는 절대값 치워버리면 더 완벽한 문제가 될 수 있다. 자, 그러면 우극한은 얼마냐? 그러면 여기는 3. 좌극한은 얼마냐? 1. 3 빼기 1이니까 얼마? 2. 이게 된 거죠. 여기는 좌극한은 3, 우극한은 1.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기는 1 빼기 3이 되니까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마이너스 2든 플러스든 절대값이면 2잖아. 이게 되기 때문에 현재 여기서 알 수 있는 a는 마이너스 3분의 8과 4분의 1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요. 이때 절대값 a다 라고 하면 3분의 8 그리고 4분의 1을 합해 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통분하시면 12분의 4, 8에 32. 여기는 8을 곱했으니, 3을 곱했으니까 3이 올라갈 거야. 결국 12분의 얼마 나온다? 35잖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문제가 뭐야? 이렇게 되면 주관식 답이 안 되겠죠. 그래서 상대방이 주는 것은 30 얼마죠? 30s죠. 예. 그래서 30s의 값을 구해라. 이게 되는 겁니다. 자, 잠깐만 하나를 보는데 현재 4분의 3분의 8하고 4분의 1 합쳐지면 12분의 32 더하기 3. 그쵸? 절대값 a들의 합이면 얼마 나오니? 4. 그리고 여기는 3분의 1. 그러면 더해준다면 12분의 35. 그러면 12분의 35면 6, 2, 12. 아, 여기다 30 곱했으니까 6, 2, 12, 6, 5, 30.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는 2분의 100, 5, 35, 5, 5, 25, 175가 나오죠? 그럼 이거 주관식 답이 안 되네. 선생님이 산수가 하나 틀린 것 같은데 살짝만 볼게요. 살짝 보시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3분의 8. 여기서는 전혀 문제가 없고, 그러면 현재 이 문제가 잘못됐다는 거는 아마도 산수가 앞에서 틀렸던 것 같아요. 다시 한 번만 여기만 정리해 볼게요. 자, 아까 전에 봤을 때 2차 현재 첫 번째는 0부터 어디까지? 3까지. 현재 t-1 곱하기 ft. 요것만 좀 손봅시다. 그러면 여기서 0부터 1까지 t-1. 그 다음에 여기는 현재 얼마 나왔어? 하나는 0부터 1까지 그냥 ft. 그리고 여기는 1부터 3까지는 t-1 곱하기 얼마였죠? 2의 x-3. 예, 이렇게 설명할 수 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구했던 건 얼마? 4분의 1 나왔고요. 여기를 계산하는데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여기가 1, 3. 그러면 여기는 기본적으로 2차 함수 곱하기 3차 함수. 그리고 두 값의 차에 대한 3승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바로 절대값 2. 거기에 앞에 마이너스 이게 되겠죠. 그러면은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현재 얼마가 나오나? 정리하시면은 여기서 요거 요거 지워질 거고요. 여기는 기본적으로 얼마 나와? 3분의 8. 그쵸? 마이너스 3분의 8. 아, 선생님이 여기 틀렸던 걸 알았다. 여기는 마이너스 3분의 8이 맞죠? 근데 앞에 있는 4분의 1하고 합을 안 했어요. 그쵸? 아, 그럼 4분의 1 빼기 4분의 1하고 마이너스 3분의 8하고 더한 게 0과 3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해주면 얼마 나온다? 12분의 3. 4, 8에 32. 아, 여기가 12분의 마이너스 29구나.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여기가 잘못 썼네요. 여기가 마이너스 12분의 39였어요. 마이너스 12분의 29. 이렇게. 예, 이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만, 산수만 틀렸던 거니까 이게 살짝 수정하고요. 그러면 현재 이 값은 우리가 알고 있는 여기가 마이너스 12분의 29야. 그럼 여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절대값 씌워주면 12분의 29가 나올 거고, 요거를 계산한다면 12분의 29 더하기 3. 그러면 얼마? 12분의 32. 4로 약분한다면 4, 32, 4, 8에 32다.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30s란 바로 30 곱하기 3분의 8. 정답은 80. 이렇게 문제를 깔끔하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 정답은 바로 얼마다? 80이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공통 영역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연결해서 이제 선택 영역에 대한 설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